SBSENTPLAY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맛을 따라서 이것저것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맛삼인입니다.
삼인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말입니다. 영천휴게소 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종원 대표님 만들었던 메뉴 중에 어떤 메뉴 먹고 싶습니까?
제일 기대되는 중화제육면. 아!
음. 음.
면이 들어간다.
와, 형님 이거 진짜. 와, 이게
이런 말 진짜 안 하는데 진짜 김희철이 인정한 맛.
그 다음에 돼지 마늘 버거. 아!
음. 맛있잖아. 이번 휴게소 대박이에요. 먹으려고 오는 데야 여기는.
줄서 아이고,
어휴, 엄청나다. 어이구야.
줄이 어디야?
대박이다. 판매 시간이 정해져 있군요.
예.
그러니까 오전에는 저 중화제육면이랑 돼지 마늘버거 팔고, 그리고 오후에는 토마토 스튜랑 마늘 토스트를 판다.
네, 맛남의 광장 눌러봐요.
어? 어?
아, 준비 중인데?
어. 버거, 버거 끝났다. 버거 끝났죠? 아, 끝난 거 아니죠?
아,
아, 열 시 삼십육 분인데 지금 한 번 브레이크 타임이 걸렸고 다시 또 다시 주문 받는다 그래서 다시 또 줄이 이만큼 쓴 거예요.
키오스크 앞에 아무도 없어요. 이 줄은 전부 맛남의 광장 줄입니다.
다 맛남의 광장인가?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중화제육면 세 개랑 돼지 마늘버거 세 개, 그다음 밥 공깃밥 두 개.
자, 먹자.
오, 제육, 중화제육면 방금 나왔습니다. 자, 중화제육면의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냄새가, 어우, 예, 아우, 냄새가 끝내줍니다. 와, 와, 아, 향이 끝내준다 진짜. 아. 아.
휴게소의 음식이 맛이 없다라는 편견은 이걸로 이제 끝났습니다. 짭짤하면서 그렇다고 짜지 않고 끝에 매콤한 맛이 올라오는데 그 매콤한 맛이 달큰하게 올라옵니다.
백종원 대표님께서 만들어주신,
냄새가 미쳤다.
야, 이거, 이거 이렇게 사, 이 세상 맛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맛있습니다. 최근에 찾아간 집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검은 낙타. 자, 어...
음, 커브낙타.
무조건 와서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와, 이건 완전 신세계. 처음 먹어보는 맛. 근데 너무 맛있어요.
밥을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양념이 한 육 대 사나 칠 대 삼 비율로 비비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밥을 딱 들어가니까 너무 순해진 거야. 순한 맛. 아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또 다른 맛이네. <laughs> 여러분, 공깃밥 필수입니다. 필수.
뭔가 새롭고 처음 느껴본 그런 느낌의 맛.
어.
아니, 누린내나 잡내가 일도 없어.
음. 와, 아비스네 한수다.
어, 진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다 먹었고
예.
이제 후반전 가셔야죠.
이번에는 돼지고기를 이용한.
돼지 마늘 버거.
광고에서 볼 법한 비주얼만 봐도 이거 너무 먹음직스럽고 한 사람이 먹었을 때 배부른 정도의 양인 것 같습니다.
후지살 튀김이 딱 들어간 순간 바사사사사사사사 마늘이 모든 잡내를 싹 잡아주면서 타르타르 소스랑 이 후지살이랑 조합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인간 펠리컨입니다. 인간. <laughs>
진짜 시원하네. 따뜻하고 뭔가 뭔가 이거 뭔가 이래야 되는데 시원한 맛이 있어.
어.
오.
딱 삼켜지. 아, 있다니까 이게.
돼지고기 패티를 튀겼다라는 것 자체가 처음 먹어보는 어떤 느낌이 확 나면서 되게 신선한 맛이 확 들어옵니다.
네, 네.
이런 거는 맛있다고 표현해야 됩니다.
맛있지? 이거 예술이지.
전, 저는 개인적으로 집이 포항입니다.
어땠어요? 네.
이 고속도로 항상 지나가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갑니다.
네. 음.
이제는 고향 가는 길에 반드시 들어와서 우리 그 가족들과 함께 먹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음.
진짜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늘 저녁을 뭘 먹어도 맛이 없을 것 같다.
네. 네. 영천의 정말 시그니처 메뉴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습니다.
음, 자, 에스비에스 엔터플레이와 함께한 우리 오늘 맛삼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맛삼이었습니다.